네, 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그래프 문제 나왔네요. 자, 뭐 피해자 연령별 보이스피싱 피해 금액 비중이네요. 피해자 연령별 보이스피싱 피해 금액 비중. 자, 뭐 이거 보면 되겠고요. 뭐 제가 드릴 말씀이 없어요, 사실. 뭐 정확히 수치로 나오면 좀 더 편할 텐데 그렇지 않고요. 뭐, 뭐 대략 본다면요. 일단 뭐 그, 네, 뭐 이십일 년과 이십삼 년은 육십 대가 사십 퍼센트보다 조금 작고, 그쵸? 네. 그 다음에 이십사, 이십삼, 이 년은 사십 퍼센트보다 약간 크고요. 그 다음에 이십이 년 같은 경우는 이, 삼, 사 합한 게 거의 이십 퍼센트고요. 네. 뭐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어, 맞다는 건 확인이 가능할 것 같고요. 오히려 아니면 패스도 가능하겠고요. 뭐 일, 이 하나하나 정확히 계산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요. 여전히 뭐 여기서 정확한 수치는 주지 않았기 때문에, 뭐 정확히 이게 몇 퍼센트인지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정확히 구하려다 보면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. 결국 이런 식으로 비교하면서 보는 게 맞는 것 같고, 그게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패스하시는 것도 좋고요. 어쨌든 기역은 맞는 거고요. 그 다음요. 피해자 일 인당 보이스피싱 피해 금액 및 환, 피해, 피해 금액 및 환금액이네요. 환급액. 피해자당 피해 금액 및 환금액, 환급액이요. 네, 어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이네요. 네, 요거였군요. 네. 근데 본다면요. 뭐 계산도 가능하지만요. 네. 본다면요. 이십일 년 같은 경우는 환급액이, 피해 금액이 환급액의 한 이 점 오 배 정도 좀 나오겠네요. 거의 맞을 것 같습니다. 이 점 오 배가 조금, 아니요. 이 점 오 배 정도 나오는 거니까요. 네. 아, 여기서도 이 점 오 배는 안 되겠네요. 네. 그쵸. 음. 어쨌든 본다면, 근데 이십이 년은 확실히 훨씬 더 잘 보이죠. 이십이 년은요, 어, 거의 네 배가 돼야 됩니다. 환, 피해 금액이 환급액이에요. 세 배가 훨씬 넘어야 되죠. 네. 근데 여기는 세 배도 되지 않으니까요. 니은 틀린 거 바로 확인이 가능하겠고요. 네. 그 다음 디귿, 디귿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피해 금액, 그죠? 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대략 본다면 기관 사칭의 세 배는 대출 빙자 되겠네요. 거의, 아니, 여기, 거의 맞을 것 같고요. 그쵸? 네, 여기 본다면요. 이십이 년 같은 경우는 요거 대출 빙자의 세 배 하면 거의 메신저 피싱이에요. 요것도 거의 맞을 것 같고요. 그쵸? 여러모로 거의 맞을 것 같아서 이것도 뭐 마찬가지. 여기는 거의 세 개 다 비슷한 거 보이겠고요. 또 마찬가지로 이 정도로 보시고 확인하시고 아니면 패스하는 것도 가능하겠고요. 자, 리을은요. 어, 금융권역별 피해 비중인데요. 뭐 이거는 볼 필요도 없이 사실 인터넷 전문은행은 은행에 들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따로 있으면 안 되죠. 인터넷 전문은행은 은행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되는 부분이죠. 증권사, 중소서민금융은 잘 나눠져서 나와 있어요. 비은행이 없이. 근데 여기는 은행이 있으니까 아예 이걸 뭐 계산할 볼 필요도 없죠. 항목이 나오려면 뭐 이렇게 두 개로 나오던가 아니면 뭐 이렇게 세 개로 나오던가 해야지 인터넷 전문은행도 들어가고 은행도 들어가고 해서는 곤란하죠. 그래서 리을은 틀린 게 바로 보입니다. 그래서 정답은 기역, 디귿 이 번 되겠고요. 뭐 결국 이런 문제는요. 맞는 거를 계산하려면 모든 걸 확인하려면 결국 너무 오래 걸립니다. 어느 정도 타협을 해서 맞다고 생각하거나 아니면은 틀린 걸 찾아가는 게 더 빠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네.
다시 한번요. 이 기역 같은 거 맞는 거 보려면, 정확히 보려면 다, 이 열다섯 개를 다 봐야 됩니다. 그쵸? 계산도 필요하고요. 그런 거보다는 이렇게 하나라도 틀린 걸 찾는 쪽이 더 빠를 거라는 겁니다. 네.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문제 십오 번의 정답 이 번이었습니다.